안녕하십니까. 책 읽는 사자입니다. 여러분, 어, 오늘은 이 질서 너머 조던 피터슨 교수님의 책 질서 너머 프롤로그 요약, 제가 생각하는 프롤로그가 이런 식입니다. 어, 작가가 이 책을 프롤로그를 통해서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좋더라고요. 지금 시간 짬내서 열심히 읽고 있는데 지금 챕터 하나 읽었거든요. 좋아요. 좋아요. 어, 계속 읽어보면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여하간 우리가 독서 멘토링을 제가 이제 사월에 진행을 하는데 사 주 동안 이 책의 열두 가지 어, 인생의 법칙을 또 나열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 주 동안 진행하려면 이 두꺼운 원칙을 세, 세 챕터를 한 주간 두 시간 반 만에 녹여내기 때문에 굉장히 빠듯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본격적으로 배가 출항하기 전에 프롤로그를 먼저 살피는 영상을 여러분께 올려드리면서 어, 굳이 독서 멘토링을 참여 안 하시더라도 아, 프롤로그가 이런 거구나 라는 식으로 도움을 얻으실 수도 있고, 어, 이 책에 대해서 좀 더 이 작가가 주장하는 바의 그 문맥과, 어, 어떤 의미를 우리가 잘 알기 위해서, 어, 프롤로그부터 제가, 어, 먼저 영상을 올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조던 피터슨 여러분이 이 프롤로그 읽어보신 분 아시겠지만 어, 자기의 이제 근 일 년간, 일 년 반, 반? 일 년 한 이 년 동안의 근황을 이야기합니다. 조던 피터슨을 이제 좋아하시는 분은 이천십구 년 그리고 이천이십 년까지 조던 피터슨 교수님이 굉장히 극심한 고통 가운데, 어, 생사가 왔다 갔다 할 정도의 아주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다고, 어, 하는 것들을 잘 아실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지금 육백만 부가 팔렸잖아요. 이 열두 가지 인생의 법칙이라는 책이. 그리고 이분 영상이 이제 공식 채널인 것 같아요. 삼백오십사만 구독자와 누적 조회수가 이억 뷰에 달하는. 근데 이제 이분의 영상을 잘라서 올리는 전 세계 수많은 유튜브 채널이나 다른 플랫폼에 올라간 어떤 글이나 영상까지 합하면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아주 중요한 그리고 많은 사람의 사랑을 받고 있는, 전 세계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데 이 사람이 생사가 왔다 갔다 할 정도로 아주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다? 이러면 많은 루머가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이렇다더라 저렇다더라 이런 것들이 좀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어, 이 작가는 이 신간을 통해서 본인 입으로, 본인 입으로 이러이러했고 이러이러했습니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어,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어, 뭐랄까, 그 따뜻한, 작가의 따뜻한 마음?
너무 제가 긍정적으로 의미 부여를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분간해서 잘 들으십시오. 어, 책임감도 느껴지고 어, 따뜻한 마음으로 자기가 이러이러했다 설명도 되고 이 책을 쓸 때 벌어진 일이었기 때문에 어, 그 고통을 통해서 어, 내가 더욱더 이 책에 매진할 수 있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처음 서론에서는 자기가 겪었던 일들을 이야기합니다. 한번 보실까요? 제가 지금 네이버 포스트를 통해서 정리를 했습니다. 어, 첫 번째 에피소드, 그러니까 자기가 어, 대략 세 가지 고통으로 어, 이 책을 설명하고 있거든요. 첫 번째는 자기 딸 미카일라가 인공 발목 관절 수술을 했다. 저번 책에서 우리가 이렇게 배우지 않았습니까? 그것들이 이제 재교체하는 수술을 겪었고, 또 결정적으로 어, 자신의 아내 태미, 이 아내분을 굉장히 사랑하는 걸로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태미 이제 아내분이 악성 종양이 발견됐다. 수술이 잘 끝난 줄 알았는데 수술 후 손상된 리, 어, 림프계 체액이 하루 사 리터. 여러분 사 리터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러니까 아내분이 극심한 고통 가운데 누구라도 이제 어, 이거 함, 잘못하면 이게 큰일 나겠다 싶은 일들이 있을 정도로 림프계 체액이 하루 사 리터. 여러분 이 리터짜리 생수도 얼마나 무겁습니까? 근데 그거 두 개 분량의 림프계 체액이 어, 흘러나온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내가 죽을 수도 있다는 아주 극심한 스트레스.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조던 피터슨 교수님의 개인의 어떤 정신적 문제죠. 그래서 예전부터 항우울제나 불면증이나 이거에 따른 어떤 어, 자기 가정의 주치의의 어떤 약 처방을 받았는데 벤조디아제핀이라는 어, 이 처방을 받았는데 알고 보니 이게 이제 본인도 모르게 중독이 된 거죠. 그리고 그 중독 증세와 어, 그리고 그 치료 과정 얼마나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었는지 여러분이 서문을 읽어보시면 어, 숙연할 정도로 큰 어떤 뭐랄까 큰 일을 치르셨다. 큰 고통, 이게 말로 할 수 없는 고통을 치렀다. 이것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설명했던 건 포스트모더니즘이 창궐하는 시대에 인생의 법칙을 설파하는 어, 피터슨 교수님의 인생의 파고가 높을 것이라고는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지 않, 않았습니까? 근데 이미, 이미 전 세계적으로 한 삼 년 동안 전 세계 각국을 비행기 타고 다니면서 공개 강연을 하고 어마어마한 인파가 모이고 어마어마한 인파 중에 많은 청년들이 또 힐링을 얻고 이런 것들이 이제 조던 피터슨 교수님의 어떤 힘이기도 한데 그런 아주 열심히 활동을 하는 와중에 이런 일을 겪는 것들을 전 세계 사람들이 목도하는 거는 흔치가 않거든요. 타이밍이. 어떤 큰 일을 행하기 전에 그러니까 연단 받는 만큼 쓴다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분이 어, 대외적으로 공공연하게 어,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라고 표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친기독교적 인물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말한 것처럼 인생에는 법칙이 있지 않습니까? 법칙이. 하나님께서 연단하신 만큼 쓰신다, 이것처럼 보통 드러나기 전에 극심한 고통 속에 연단, 훈련을 통해 인격이 다듬어지고 또 사명자로서 어떤 세상에 나갈 준비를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그러니까 타이밍 문제죠. 이렇게 삼 년 동안 전 세계를 누비고 있는 사람인데 그 와중에 드러난 사람인데 그 와중에 어떤 우리가 연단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엄청난 일을 겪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타이밍이 좀 특이하긴 하다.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했던 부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굉장히 역설적으로 어, 이 고통, 이 교수님의 연단이 이 책을 쓰는 질서 너머를 이제 썼을 때 이런 일들을 겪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고통의 연단이 역설적으로 그의 사상과 글을 더욱 단단히 연마하게 할 수 있는 과정이 되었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 책을 다 읽은 건 아닙니다. 일단 프롤로그를 정리하면서 든 생각이고요. 이제 이 책이 프롤로그가 팔 쪽부터 시작되는데 팔 쪽부터 십사 쪽까지가 이제 자기의 어떤 자기의 고통에 대한 문제를 다, 어, 설명을 하고 있고, 이제 십오 쪽 첫 번째 문단부터는 그 고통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었는지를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단부터 십오 쪽 두 번째 문단부터 이제 본격적인 이 책 설명, 그에 따른 이 고통을 통해서 내가 이걸 배웠고 이걸 생각하게 됐고, 그리고 십오 쪽 두 번째 문단부터 그러므로 이 책은 이런 책이다, 책 설명을 이렇게 깊게 들어가는 게 시작되는 부분이거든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책을 왜 조던 피터슨 교수님 책을 어렵다고 느끼시냐면, 여러분들이 이분이 유기적으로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이야기로 비유를 하고 유기적으로 설명해서 포괄적으로 이렇게 쭉 풀어가기 때문에 전체 문맥을 알아야 어, 이분이 말하는 바를 우리가 좀 유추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열두 가지 인생의 법칙 전작도 책이 두껍잖아요. 근데 유기적이고 중요한 내용을 문맥으로 이야기하기 때문에 좀 어렵다고 느껴지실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프롤로그는 아직 그 정도는 아니니까 한번 볼까요? 중요한 부분을 발췌한 겁니다. 십칠 페이지와 십팔 페이지 부분 발췌거든요. 왜 질서 너머인가? 그 답은 어찌 보면 간단하다. 질서는 탐구의 영역이다. 우리가 적절하다고 여기는 행동으로 목표하는 결과를 얻을 때 우리는 질서의 영역 안에 존재한다. 우리가 그런 결과를 긍정적으로 여긴다는 것은 목표를 이룸으로써 욕망하는 것에 더 가까이 다가갔으며 세계에 관한 우리의 이론이 여전히 흡족할 정도로 정확하다는 뜻이다. 이게 질서입니다. 질서. 질서에 대한 작가의 설명이에요. 그러니까 질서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 우리가 긍정적인 사고를 띠지 않습니까? 질서가 필요해, 질서가 좋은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데 실제로 질서가 어, 의미하는 긍정적인 부분을 어, 쓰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나 이 뒷부분이 중요해요. 하지만 질서정연한 모든 상태는 비록 편하고 안전하긴 해도 나름의 결함이 있다. 왜죠? 성경을 팩트라고 믿는 사람들은 왜 이 질서가 아무리 어, 충만하게 잘 우리가 구현을 했다 하더라도 결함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까? 이 땅은, 이 세계는 원죄성에 의해서 오염됐다고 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아브라함 카이퍼의 일반은혜론에 의거하면은 억제하고 있죠. 원죄성으로 인해서 이 세상이 오염됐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일반 은혜적인 부분으로 억제되고 있는 부분이 있다. 더 나아가서 완전한 질서, 정말 완벽한 세상은 뭐 천국이 될 수도 있고 신학적으로 좀 깊이 들어가다 보면은 뭐 새 예루살렘 뭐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겠죠. 이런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질서에 대해서 긍정적인 어, 요소를 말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질서 정연한 세상이지만 나름의 결, 어, 결함이 있다. 왜 결함이 있냐? 왜 결함이 있냐? 하루하루 우리가 당면하는 어떤 리스크라고 할까요? 당면하는 세상엔 우리가 예측 못했던 새로운 상황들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질서라고 하면 우리가 너무 좋게만 생각하는데 질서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우리가 메타인지적으로 다시 평가할 수 있는, 근데 이 평가할 수 있는 관점이 굉장히 실리적이다. 그러니까 학술에만 갇혀 있는 게 아니라 실제 우리가 살면서 느끼는 것들이 대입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실리적인 어떤 논지를 전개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볼까요? 세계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가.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가에 관한 우리의 지식은 영원히 불완전하다. 맞죠? 너무나 맞는 이야기죠. 게다가 세계의 질서를 부여하면서 우리는 경솔하게도 모르는 모든 것을 고려 대상에서 제거해버리는 까닭에 이거는 인간의 사고간의 어떤 불완전성을 의미합니다. 그 질서는 곧 딱딱하게 굳어버린다. 이게 중요해요. 우리가 아 좋다 좋다 하지만 그 질서가 곧 뭐예요? 딱딱하게 굳어버린다. 그런 시도가 도를 넘는 순간 전체주의가 고개를 내민다. 어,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열두 가지 인생의 법칙, 이 교수님의 전작에서는 자기가 정치학을 학사로 공부했다는 걸, 어, 이제 프로필에 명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전체주의가 고개를 든다는 건 뭐냐면 이 시대에서는 피씨주의를 말하는 거라고 우리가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질서 너머 혼돈의 영역으로 나아갈 필요에 부딪힌다. 이, 이 문단, 이 마지막 문장이 여러분들이 헷갈리실 거예요. 왜 헷갈리냐면 혼돈이라는 단어가 작가가 어떤 문맥으로 사용했는지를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제가 쓴 내용을 이제 여러분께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작가가 질서와 혼돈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어, 저는 이제 제가 책을 쓸 때는 본문을 다 쓰고 나서 이제 출판사도 편집자분도 그거를 말씀하시니까 순서가 그렇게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다른 책들을 많이 읽어봐도 그렇고 무슨 말이냐, 작가가 책을 쓸 때 본문을 먼저 쓰거든요. 본문을 먼저 쓴 다음에 이걸 다 쓰고 수정하고 교정하고 한 다음에 마지막에 프롤로그를 씁니다. 그러니까 독자 입장에선 거꾸로죠. 프롤로그부터 이 책을 읽는데 작가 입장에서는 한 권을 다 쓴 다음에 최종 마무리로 프롤로그를 써요.
이 말은 뭐냐면 작가가 어떤 의미로 이 단어를 썼는지, 어떤 의미로 이 문장을 적었는지 작, 독자 입장에서는 그거를 프롤로그를 읽으면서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헷갈립니다. 이런 의미에서 제가 독서 팁 하나 드리자면 이 책을 정말 음미하시고 싶으시면 책을 다 읽고 나서 프롤로그를 다시 읽어보십시오. 그러면은 아, 이래서 이 작가가 이 단어를 썼구나. 아, 이래서 이 문장이 이런 뜻이었구나. 이거를 아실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이거 비싼 건데. <laughs> 그래서 어, 혼돈의 개념이, 우리가 혼돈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부정적인 스테레오타입이 딱 이렇게 나오거든요. 혼돈? 혼돈 나쁜 건데 이렇게만 생각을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프롤로그만 읽어보시면 질서와 혼돈, 그러니까 우리가 혼돈의 영역으로 나아갈 필요에 부딪힌다 이런 말 들으면 어, 이거 뭐야? 어, 뭐 질서를 깨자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첫 번째 법칙만 읽으셔도 아, 이게 이런 의미구나, 이게 확 와요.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돈에 대한 어, 혼돈이라는 단어가 갖고 있는 어, 약간 부정적인 느낌, 이 편견을 좀 거리를 두시고 프롤로그 읽으시면 작가가 하는 말이 어떤 말인지 안다. 어, 이 책은 숲을 잘 살펴야 나무를 알 수 있는 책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프롤로그 읽으실 때, 또 이 책을 다 읽으실 때 이념적, 특히, 특히 이념적, 이념적, 이건 우나 좌나 똑같아요. 이념적, 그리고 자기 경험적 프레임이 아닌 학술적 객관성을 견지하기를 애쓰며 위 발제문을 보라. 질서와 혼돈, 그 단어에서 느껴지는 편견에서 거리를 두고 나와야 작가의 본의를 알 수 있다. 어, 그래서 여기 본문에서 중요한 부분은 이겁니다. 질서는 곧 딱딱하게 굳어버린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질서 너머의 혼돈의 영역으로 나아갈 필요에 부딪힌다. 이 부분이 어, 핵심입니다. 이 부분이 핵심이에요. 한마디로, 한마디로 제가 정리, 어떻게 정리했냐면 맥락에 대한 판단, 그에 따른 사고의 유연성, 이게 어, 제가 어, summary해서 여러분께 드리는 한마디로 정리하는 내용입니다. 다시 맥락에 대한 판단을 해라. 너가 질서만 고집하지 말고 맥락을 읽어라. 맥락을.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 어떤 의미에서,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 헤겔의 정반합을 생각하시면 돼요. 정이 있는데 반이 있고 이게 둘이 이렇게 있다가 합이 된다. 근데 이 합은 또 정이 되고 여기에 다, 여기에 따른 반이 나오고 또 여기 막 싸우다가 합이 된다. 또 이 합은 꼭 곧 정이 되는데 그 다음에 또 반이 나올 수 있, 있다. 이러면서 어, 역사의 유기성을 너가 살펴라 이 말이죠. 맥락에 대한 판단, 그리고 그에 따른 어떤 사고, 성숙한 사고의 유연성, 이게 지성이거든요. 약간 이런 것들을 말하지 않나 싶습니다. 두 번째 발제문입니다.
질서의 상태와 혼돈의 상태는 본래 어느 쪽이 더 좋다고 말할 수 없다. 이거는 아닌데 하나님께서 이, 이 땅을 질서 있게 만드셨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그게 맞아요. 그러니까 기독교 세계관에선 그게 맞는 거고 이 책은 기독교 서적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사람이 어떤 말을 하는가 성숙하게 일단 읽어보자 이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떤 의미에서 이런 말을 썼는지는 이제 차차 알게 되니까, 그리고 그게 거시적으로 성경적 가치관과 부합하는 내용이 많다고 하는 거니까 어, 여러분들이 그것들을 잘 분간하셔서 읽어보시면 조-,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걸 따지는 건 잘못된 관점이다. 그럼에도 열두 가지 인생의 법칙에서는 어떻게 하면 과도한 혼돈의 결과를 바로잡을 수 있는지 더 많은 비중을 뒀다. 이 전작에 대한 설명이죠. 하지만 전작에서 거듭 강조했듯이 미지의 것을 신중하게 관리할 필요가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혼돈을 제거해야 한다는 뜻은 절대 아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뭐, 말하는 게 뭡니까? 제가 책상에 바로 책이 있거든요. 이 전작에 대한 내용을 한다는 전작. 이 전작에서는 뭐라고요? 이 책에서는 조던 피터슨이 어떻게 하면 과도한 혼돈의 결과를 바로잡을 수 있을지, 과도한 혼돈을 어떻게 바로잡을 수 있는 질서의 부분이었다면, 어, 이 삼 년 뒤에 나온 후속작은 뭐죠? 이 삼 년 뒤에 나온 후속작은 질서가 처음엔 좋을 수 있으나 시간이 흐르고 또 환경이 급격하게 바뀌거나 어떤 우리가 당면하는 그날그날의 그 시대 그 시대의 문제 안에서는 질서만 너무 고집하게 되면, 여기서 질서는 성경적 법칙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든, 인간이 만든 질서, 어떤 룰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이, 어, 자칫 우리가 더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데 이게 좀 뭐랄까, 어, 발목을 잡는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것과 접촉하지 않으면 정체되기 마련이다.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 책은 전작과 달리 안정과 통제가 지나쳐서 발생하는 위험을 어떻게 피해야 유익할 수 있을까를 핵심 주제로 삼는다. 이게 좋은 겁니다, 여러분. 이게 왜 좋냐면 작가가 자기 스스로, 이 책을 쓴 작가 스스로 뭐예요? 이게 이 책의 핵심이다. 이걸 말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프롤로그가 진흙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주변에서 우리가 통제하려는 것들이 어, 엉뚱하게 흘러가는 것을 자주 보는 것처럼 우리의 이해는 불충분하기 때문에 한 발은 질서 안에, 이게 핵심입니다. 한 발은 질서 안에 놓고 다른 발로는 그 바깥쪽 혼돈이죠. 혼돈 쪽을 디뎌 시험해 볼 필요가 있다. 그 변경에서 이 부분은, 이 문장은 좀 어려울 수 있는데요. 그러면은 왜 이래야 되냐? 왜 이래야 되냐? 그러면은 이 작가가 말하는 게 뭡니까? 질서와 혼돈, 이게 균형 있게 우리가 서가지고 성숙한 사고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럼 왜 그래야 되냐 이거예요. 왜 그래야 되냐? 뒷부분에 나오거든요. 뒷부분에 뭐라고 했냐면 우리는 가장 깊은 의미를 탐구하고 발견할 힘을 얻-, 얻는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질서와 혼돈을 균형 있게 어, 양쪽 간의 어떤 장단점을 잘 분별하고 균형 있게 이 성숙한 사고를 하고 있어야만 가장 깊은 의미를 탐구할 수 있, 탐구하고 발견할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가장 깊은 의미가 뭘까요, 여러분? 여기에서 말하는 가장 깊은 의미가 뭘까요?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우주적 법칙 아닐까요? 생명의 성령의 법, 어, 로마서 팔 장에 나오는 생명의 성령의 법, 이런 것처럼 어, 의미, 이 우리 인생에서 옳다고 하는, 우리를 행복으로 이끌어주는 진짜 의미가 있는 의미, 이런 것들을 발견하고 탐색할 수 있는 힘을 얻기 위해서는 너가 질서만 옳다고 얘기하지 말고, 여기서 질서는 성경적 질서가 아니에요. 질서가, 질서만 옳다고 하지 말고, 그리고 혼돈만 옳다고 하지 말고, 여기에서 장단점을 잘 분별해서 성숙하게 사고하라 이겁니다. 왜? 그래야만 너가 더 깊은 의미를 탐구하고 학습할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으니까. 이게 이제 프롤로그에서 말하는 어떤 작가의 논지입니다. 조던 피터슨 교수님이 이 시대에 아주 중요한 메신저 역할을 하는 상징성을 띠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포스트 모더니스트들이나 아니면 피씨주의자들이 어, 요즘에 뭐라고 합니까? 너가 맞는 게 맞아. 이게 아주 대표적인 상대주의잖아요. 근데 고통을 피하는 게 행복이라고 주야장천 티비나 미디어나 어떤 인생의 멘토라고 하는 사람들이 너가 옳다고 하는 게 행복이야. 너가 옳다고 하는 길을 가. 너가 행복해야 돼. 무슨 말도 안 되는 말들로 이렇게 어, 너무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집단 맛, 집단 최면일까요? 어떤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에서 어떤 교수님이 인생에는 고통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굉장히 센세이션이었던 내용이 왜 그러냐면, 고통에 대해서 일부러 안 쳐다보는 게 아니라 우리가 다 이게 행복이야, 이게 행복이야 라고 말할 때 고통을 우리들 눈앞에 직면하게 했거든요. 너 고통은 당연한 거야. 인생은 고통이야. 이렇게 말한 것들이 매우 중요했다. 그 다음에 이 사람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이게 정말 우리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고 위로가 되고 힐링이 되고 어, 그런 부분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굉장히 지금 사회에서 문제의식을 많이 느끼고 있는 부분에서 이 조던 피터슨 교수님이 이 시대의 어떤 중요한 상징성을 띤 논객, 대표적인 어떤 훌륭한 논객의 역할을 했다, 이렇게 봅니다. 벤 샤피로가 서구 문명의 중요성을 말하고 서구 문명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잘 이렇게 설명해 줬으면은, 조던 피터슨 교수님은 약간 좀 미시적으로 너의 인생에 있어서 어, 이것들을 좀 진화론적인 논법으로 이야기해서 기독교인으로서는 좀 아쉬운 부분이지만 역설적으로 말하면 진화론적인 논법으로도 피씨주의와 포스트 모더니즘과 어, 이런 부분을 논박할 수 있다는 내용이거든요. 이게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하여튼 그래서 다시 말하면 어, 벤 샤피로 같은 경우는 서구 문명에 대한, 그리고 어, 조던 피터슨 교수님은 인생에 있어서 고통 그리고 의미, 이 부분에서 매우 유의미한 일종의 로드맵을 제시한다, 이렇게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책을 지금 읽어가고 있으면서 거의 이제 생중계처럼 영상을 찍어 올리고 있는데요. 작가의 주장은 제가 챕터 법칙 일부터 이렇게 읽어봤을 때 느낌이 뭐냐면 어, 유연하다. 유연하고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실리적이다. 이 말은 뭐냐면 이게 진실성과 가깝다는 거죠. 진실성과. 그러니까 이제 좌경도되거나 우경도되거나 어, 뭐든 극단적으로 편향되면 위험하잖아요. 근데 어, 경, 이 편향은 곧 경직을 말하거든요. 이 책에서 말하는 질서죠. 질서. 극단적 편향은 일종의 자기 세계관 안에서의 질서를 꽉 붙잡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 입장에서는 새로운 의견을 말하면 자기의 고착화된 세계관이 혼돈이 와요. 근데 이 혼돈은 필요하거든요. 왜? 자기가 다 옳은 게 아니니까. 이해가 되십니까? 자기가 더 어, 앞서 갈 수 있는, 자기가 성장할 수 있는 어떤 인격적인 요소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다 맞는 게 아니다는 걸 인정하면서 새로운 것들을 판단할 수 있는, 새로운 것들을 마주하고 판단할 수 있는 어떤 도전의식이 필요하거든요. 이게 혼돈입니다. 이게 혼돈. 이 책에서 말하는 혼돈. 그래서 이분이 말하는 게 유연하고 실리적이다. 이건 뭐다? 어, 진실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수많은 독자가 수많은 환경에서 읽는다 하더라도 그래, 이거지 이거지 하고 수긍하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러니까 그겁니다. 조던 피터슨 교수님의 아주 큰 강점이 뭐냐면 임상심리학을 공부했고 이십 년 동안 실제로 사람들을 어, 심리 상담을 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임상심리 데이터베이스가 엄청나게 많다. 이게 곧 탁상공론 자기 상상이 아니라 실제 인터뷰한 내용에 그리고 실제 심리치료를 한 어, 데이터잖아요. 이게 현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현실에 의거한 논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 실리적이고 어, 우리 삶에 아주 면밀히 다가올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 이 책을 읽으셔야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책을 안 읽으신 분들은 이게 어떤 내용인지 잘 모르실 수 있거든요. 하여튼 여하간 여러분들 꼭 제 독서 멘토링을 안 듣는 분들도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독서 멘토링 신청하신 분들은 이 영상부터 먼저 보시라. 고정 댓글로 독서 멘토링 고, 어, 신청 달아드리고요. 또 제가 지금 쓴 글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혹시 사월 이후에 보시는 분들은 그냥 프롤로그 요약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정보다음통찰 인사이트 텔러 책 읽는 사자였습니다. 뿅!